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대중문화를 강의할 전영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중의 문화인가 인민의 문화인가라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북한 대중문화의 특성을 비교해보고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국대학교 통일인문학연구단에 있는 전영선입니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주요 내용은 대중문화와 인민문화가 어떤 차이를 좀 가지고 있고, 나아가서 남북한 간의 문화의 차이점을 이 대중문화, 인민문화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대중문화의 구체적인 장르인 영화, 음악, 방송을 통해서 북한 대중문화의 특성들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중문화하고 인민문화는 어떻게 보면 대중 플러스 문화라는 용어이고요. 인민문화는 인민 플러스 문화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가 서로 비슷한 것 같지만 상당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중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처럼 문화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상품으로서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고 문화를 이제 구매해서 소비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텔레비전이라든가 아니면 텔레비전의 어떤 음악 프로그램 또는 이제 영화관에 가서 보는 영화, 아니면 뭐 인터넷에서 선택해서 보는 웹툰이라든가 넷플릭스와 같은 것들은 다 절대적으로 문화 산업 구조와 깊은 연관을 좀 맺고 있고요. 지금 전 세계 여러 산업시장 중에서 문화산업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이 대중매체가 등장한 이후로 이 문화산업 자체가 한 나라의 국가의 부를 창출하는 중요한 원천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중문화에서는 좀 변별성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영화하고 좀 다른 영화를 좀 만들어 보고 색다르게 좀 접근해 보고 그럴듯하지 않는 조금 더 새로운 영화, 새로운 음악, 새로운 드라마들을 만들어내는 창의성이 대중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로 작동을 합니다. 반면에 북한의 인민문화라고 하는 건 철저하게 정치적 영역에 해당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북한 같은 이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예술을 개인의 창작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수단의 하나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인민을 위한 문화라고 하는 것을 명분으로 해서 인민들이 좋아하는 또는 인민을 교양시키기 위한 문화로서 인민을 교양시키기 위한 것으로 문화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치 영역에 속하고 정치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북한 같은 경우는 계획 경제인데요. 국가에서 인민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제 공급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문화예술, 노래와 음악, 영화, 소설 작품 같은 것들도 국가에서 이것을 인민들에게 공급해주는 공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주체는 북한은 오직 당에서만 허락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작곡가라든가 또는 영화 제작자들이 개인적인 신분이고 민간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과는 전혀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산업적인 측면은 아닙니다. 북한에서 영화 만들면서 뭐 관객이 얼만큼 동원됐고 돈을 얼마나 벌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사회에 어떤 기능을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모든 제작과 계획과 유통과 관리 과정에서 당에서 모든 것을 장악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문건은 최고 지도자에게 올리는 문건들인데, 어떤 사업을 하게 되면 가장 모든 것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특히 이제 문화예술이라든가 주요 사업 같은 경우에는 최고 지도자에게 문건을 올려서 결재를 맡고 그렇게 맡아진 결재를 바탕으로 해서 사업들이 진행이 됩니다. 문화예술 창작 과정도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고 지도자의 어떤 결정과 결심 그리고 그 방향에 맞춰 가지고 문학예술이 창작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중문화는 이제 대중과 문화의 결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대중문화라고 하면 뭐 노래, 영화, 드라마, 방송 같은 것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뭐 최근에는 이제 인터넷의 웹툰이라든가 넷플릭스의 영화 같은 것들을 먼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은 취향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뭐 재밌어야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뭐 재미없는 영화 볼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대중문화라고 하면 각자의 취향들을 가지고 있고 좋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좋아하지 않는 문화도 있느냐? 예, 있습니다. 이거 뭐 많은 사람들이 다 좋아하지 않고 특별하게 교육받거나 특별히 관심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문화도 있습니다. 뭐 발레, 오페라, 클래식 음악이라든가 판소리라든가 예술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 구조 자체가 어떤 대중을 지향하기보다는 예술의 순수성을 좀 많이 강조한 장르들이 있는데요. 이런 예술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순수 예술이라고 하거나 뭐 파인 아트라고 해서 대중예술과는 좀 구분해서 의미를 부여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대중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호입니다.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겠죠. 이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은 늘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좋아했었는데 요즘 별로 안 좋아하거나 뒤늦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장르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팝송은 이제 원래 서양의 이제 대중음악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케이팝이라고 해서 우리의 어떤 팝송들이 세계의 새로운 트렌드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교해 본다면 우리는 이제 팝송을 주로 수입했던 나라였었는데 지금은 한류라고 하는 유행을 타면서 대한민국의 케이팝들을 해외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상황이 됐습니다. 판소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현대사에서 굉장히 고급 문화입니다만 예전에는 시장에서 공연되었었던 굉장히 대중적인 예술이었었죠. 이런 것들이 새롭게 해석이 되고 의미가 부여되면서 굉장히 고급 문화로 올라왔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장르라고 해도 동양과 서양의 차이에 의해서 고급 문화가 되기도 하고 대중문화가 되기도 합니다. 오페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동양 쪽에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문화로 자리를 잡았고요. 판소리 같은 경우에는 과거보다는 현재 고급 문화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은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점차적으로 문화적으로 대중적 인기를 누리게 되면 거기에 예술성이 점점 더 가미되면서 대중문화에서 고급문화로 가기도 하고 고급문화에서 대중문화로 옮겨가기도 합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 이런 대중문화의 영역이 기본적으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듯이 북한은 이제 계획경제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경제만 계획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화예술도 당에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서 인민들에게 주어지는 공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예술을 통해서 인민들이 누려야 할 정서들을 공급해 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개인적인 영역은 없고 모두 공적 영역의 감성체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국가, 좀 정확히 얘기하면 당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좀 차이가 있고요. 대중문화는 말씀드렸듯이 이게 산업화로 가기에 중요한 것은 매체입니다. 어떤 매체를 가지고 있냐라는 것이죠. 대중과 문화를 이어주는 두 양자 사이의 매개체로서의 매체들이 있습니다. 극장이라든가 또는 텔레비전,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가 다 이제 매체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대중문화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대중적인 것을 취향에만 좀 강조하다 보니까 수준이 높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대중문화에서 중요한 것은 시청률, 청취율, 관람객 수, 음반 판매량이 굉장히 중요한 평가 기준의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북한이 지향하고 있는 이런 대중문화가 보여주는 이런 특성들은 북한에서는 참 보기 힘듭니다. 기본적으로 남북 문화가 놓인 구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남북한 간의 문화 구조를 가장 크게 차이지게 하는 것은 욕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대중문화에서는 좀 보고 싶게 하는 것이죠. 이거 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노래를 들으면 되게 좋아, 신나라고 하는, 보고 싶게 만들고 듣고 싶도록 합니다만은, 이 북한 문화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의미를 좀 가지고 있죠. 아, 이것을 꼭 보고 저 주인공들 내가 따라 배워야겠구나라고 하는 점에서 가장 큰 좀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북한의 인민문화라고 하는 것은 교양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북한은 지향은 popular culture를 지향합니다. Popular culture라고 하는 것은 우리식으로, 우리로 표현하면 국민적인, 우리 이제 흔히 이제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뭐 국민 가요 또는 이제 국민 여동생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근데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이런 의미를 좀 가지고 있죠. 북한의 이 문화, 인민 문화, 북한식 대중문화는 popular culture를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민이 즐길 수 있는 문화를 제작해서 교양 공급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보다 중요한 것은 교양이라고 하는 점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것이고요. 북한식 대중문화, 우리로 치면 우리의 대중문화에 가까운 북한식 대중문화가 등장한 것은 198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이른바 보천보 전작단과 왕재산 경음악단을 통해 가지고 생활가요라는 것이 등장을 했습니다. 원래 북한의 가요라고 하는 것은 이 혁명가요라든가 최고지도자를 찬양하는 송가라든가 당정책 가요가 중심인데, 생활가요, 생활이야기라든가 남녀의 사랑을 담은 가요들이 전면적으로 등장을 했고요. 그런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면서 북한에서 새로운 어떤 트렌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는 것이 보천보 전작단의 리경숙 독창집 표지고요. 그 위에 있는 것이 가수 전혜영입니다. 휘파람이라는 것을 불렀던 가수 전혜영의 표지 사진입니다.
북한은 기본적으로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당에서 공급해주는 배급이라고 하는 구조를 통해서 유통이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이 예술작품, 음악으로 치면 이 음악이 쓸만한 것인가를 다 당에서 일일이 검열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예술인들은 기본적으로 공무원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에서 요구하는 것을 다 반영하고 반영한 작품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인민들에게 있어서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당에서 만든 노래는 어떻느냐, 이게 뭐 좋느냐 나쁘냐라고 하는 판단이 불가능하죠. 그럼 무조건 좋은 노래입니다. 좋은 노래를 만들어서 당에서 인민들이 보급하기 때문에 인민들 입장에서 보면 아, 그 노래가 재미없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죠. 무조건 좋은 노래가 됩니다. 당에서 주제를 선정하고 창작가들이 인민들 속에서 있는 여러 요소들을 뽑아서 정책하고 적절하게 결합한 작품들을 만들어 당에서 보급을 하는 것입니다. 외부에 들어가는 것은 없네요. 외부에서 공급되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북한 주민들이 요새 뭐 휴대폰이 뭐 500만 대까지 늘어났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인터넷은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북한에서 유통되고 있는 문화라든가 공공정보통신망은 북한 내부에만 통용되는 인트라넷을 통해서 접촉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어떤 우리가 흔히 쓰는 유튜브라든가 뭐 넷플릭스라든가 이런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외부의 문화를 접할 수 없는 구조이다. 예외적으로 북한 주민들이 외부 영화, 외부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게 평양국제영화제가 있기는 한데요. 평양에 있는 사람들에게 좀 제한적으로 접근이 되고 대부분의 외부 문화라고 하는 것은 모두 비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접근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그 내 나라 제일로 좋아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라라고 하는 이제 김정일의 이제 교시인데요. 이 교시 같은 경우가 이렇게 내려지게 되면 최고 지도자의 명령을 받들어서 영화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노래, 그러니까 가요를 듣고 그 가요 주제가 내 나라가 제일로 좋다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이 노래를 듣고 북한에서 영화를 만들었는데요. 80여 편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뭐 말 한마디에 80여 편의 영화를 만든다. 이런 구조가 가능한 것은 북한에서는 산업구조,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제적인 효과와 상관없이 국가 정책으로 움직여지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북한은 이제 그렇다고 해서 외부 문화를 전혀 받아들이지 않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문화라든가 외부의 트렌드를 받아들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주체성을 가지고 외부 문화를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술에서 보편성은 없다. 각 민족마다 민족 고유의 문화를 만들어내 왔기 때문에 예술에서의 보편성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를 하나로 묶으려고 하는 자본주의 술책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선택적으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뭐 문화를 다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받아들일 때 우리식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뒤에 보이는 이 화면들은 보면 전자기타라든가 신디사이저와 같은 전자악기들도 민족악기는 아니지만은 받아들여서 북한식으로 재해석한 가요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북한의 여러 장르 중에서 이제 장르 중에서도 이 음악이 특히 민족성을 강조하는 장르 중에 하나입니다. 뭐 소리라고 하는 것은 민족성이 가장 강한 장르의 하나로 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도 우리의 특색을 좀 살려야 된다. 근데 북한의 이 전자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의 고유한 인민의 양식이었었던 민요의 형식과 민요의 틀거리 안에서 받아들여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예술에서의 보편성보다는 민족성을 훨씬 더 많이 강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북한의 대중문화 음악에 대해 음악인데요. 뒤에 보이는 것은 공연장의 한 장면입니다. 근데 이 뒤에 보면은 뭐가 이렇게 딱 글씨로 쓰여져 있죠. 바로 이런 것들이 북한 대중음악으로서의 어떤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건 분명히 이제 예술단 공연을 하고 있는데 뒤에 보면 LED 화면에 띄우고 있는 모든 구호들은 다 정치적 구호들인 것이죠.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그 예술단, 여기 있는 예술단은 이제 모란봉 악단인데, 모란봉 악단 같은 이 대중예술단이 공연할 때도 정치적 내용들 인민에 잘 전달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뭐 뒤에 보이는 화면도 이제 모란봉 악단인데요. 이처럼 이제 중요한 것은 남북한 간에서 기본적으로 문화예술이 해야 될 역할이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적 역할인 것이죠. 도대체 왜 이 음악을 만들고 왜 이 영화를 만들었느냐, 도대체 이거 만들어서 뭐 하려고 하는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혁명에 기여할 수 있는 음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과 창작 과정 곳곳에서 검열 시스템을 두고 있는 것이고요. 북한 영화나 북한 음악엔 전부 다 이 최고 지도자의 정체성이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 음악의 가장 중요한 것은 최고 지도자의 어떤 품성을 찬양하는 것이고요. 북한 영화도 보면 대체로 5분의 4 정도 지점에는 반드시 최고 지도자가 등장을 합니다. 예, 클리셰라 그러죠. 뭐 대중 영화를 보면 항상 이제 정의가 뭐 승리하고 주인공이 뭐 죽지하고 이런 상투적인 표현들이 있는데, 북한 영화에서 이런 것이 필수적인 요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최고 지도자의 문화예술과 관련된 교시를 모아놓은 문화성 혁명사적관입니다. 여기 가면은 이 직접 봤었던 영화 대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국가 기증품처럼 이렇게 보관해서 별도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영화, 음악, 무용, 뭐 기타 예술 장르에서 최고 지도자의 말을 이렇게 새겨가지고 전시하고 있고요. 직접적으로 봐줬던 소품이라든가 주요 이런 예술 도구, 사진 자료들을 전시해서 놓고 있습니다. 북한의 영화는 이제 예술 영화, 기록 영화, 과학 영화로 나눠지고 있는데, 이 예술 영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극영화를 북한에서 예술 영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예술 영화라고 하면 순수 영화를 많이 의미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 북한에서는 일반적인 영화를 예술 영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 영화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영화는 이제 기록 영화인데, 우리로 치면 이제 뉴스 플러스 다큐멘터리 영화를 다 기록 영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컨대 이제 북한의 이런 그 기록물 말고 다큐물도 있지만은 주요 최고 지도자의 어떤 행적들을 가지고 영화로 만들어, 예술 영화로 만들어서 인민들에게 공급하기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영화 주제 중에 하나인 것이죠. 북한의 모든 예술 주제는 몇 가지로 귀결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고 지도자의 가문의 훌륭한 것을 표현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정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영화들은 기록 영화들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런 기록 영화도 만들기도 하지만 일반 예술 영화의 소재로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특별히 영화, 음악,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선전 사업에서 중요하게 작동을 하고 있어요. 특히 영화라고 하는 것은 대중을 위한 선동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이런 장르로 평가되고 있고요. 각종 문구를 통해서도 보면 영화 한 편이나 한 편의 글이 이제 수만 발의 폭탄을 대신할 수 있다. 그래서 좋은 영화를 만들어서 인민들에게 교양해서 그 인민들이 혁명과 건설을 사업에 나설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꾸준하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목적에 맞춰서 영화인들이 영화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영화라고 하는 것은 그 주인공의 어떤 가장 모범적인 삶을 보여주고 그것을 통해서 인민들이 영화를 보고 아, 저 주인공 좀 살아가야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장군님을 모시고 당의 방침대로 따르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자강도 사람들이라고 하는 예술 영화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영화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여이다. 모든 것들은 다 사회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앞서 봤던 정책 시책 말고도 뭐 농업에서의 어떤 성과라든가, 그다음 산업 분야에서 어떤 성과라든가, 그다음 당에서 새로운 정책을 내는 것을 그때그때 맞춰서 예술가들이 음악이라든가 영화로서 정책들을 홍보하는 것이죠. 대개 그래서 북한 영화는 계몽성을 좀 띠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 이 영화는 우리 사회주의 미감에 맞는 옷을 입자라고 하는 주제를 담고 있는 것이고요. 이 주인공 여성이 좀 아름다운 옷을, 좀 색다른 옷을 입고 싶어서 이렇게 디자인도 해봤지만 결국 친구들이 입고 있는 옷하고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회주의 미감에 맞는 우리 정서에 맞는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을 짧은 영화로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공공시설물을 아끼자라고 하는 주제를 담고 있는 단편 영화인데요. 북한 영화 이렇게 좀 텔레비전, 극장에 걸린 긴 영화도 있지만은 텔레비전용 짧은 예술 영화들도 있는데 이런 영화들이 다 계몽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영화를 왜 만들어? 그러면 이런 주제로 영화를 만듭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는데, 공중전화, 공공시설물을 아끼자라는 주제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게 이제 이 영화는 이제 시인 조기천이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남녀평등이 북한에 잘 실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조기천이라고 하는 사람이 북한에서 이제 최고 혁명 시인인데 광복된 조국이 이제 광복되고 나서 시골을 가다가 이런 장면을 봅니다. 남자가 혼자서 이렇게 보침만 지고 가고 부인이 짐을 들고 아이를 업고 손에 무거운 걸 들고 가는 것을 보면서 불러가지고 지금은 사회주의 시대이고 남녀 평등법이 시행이 됐었다. 이제 그런 생각하지 말고 남녀가 동등하게 이렇게 가는 시대가 됐으니까 좀 이제 부인을 도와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부인이 이렇게 손을 잡고 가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북한에서는 남녀 평등이 잘 시행되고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이것은 금연과 관련된 주제의 영화입니다. 뭐 담배를 피우는 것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주제를 담고 있고요.
네, 최근에는 이렇게 휴대폰 보급이 늘어나면서 휴대폰을 사용할 때 예의에 맞게 공공장소에서는 이제 소리를 내지 않고 이렇게 진동으로 해야 된다는 주제를 담고 있는 영화이고요. 재밌는 게 북한 대중문화에는 몇 가지 것들이 없습니다. 우리와 다르게 좀 없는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영화 제작 자체가 교양을 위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비교양적인 것을 담고 있는 것들은 북한에서 제작될 수가 없는 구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19금은 없습니다. 폭력이라든가 액션이라든가 노출신과 같은 것들은 없고요. 좀비라든가 공포영화도 없습니다. 사회주의는 과학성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 심령세계는 비과학적인 거다. 뭐 좀비, 괴수 이런 것은 나약한 인간 정신이 만든 환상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상옥 감독이라고 하는 이제 영화 감독이 만든 불가사리, 북한에 있을 때 만든 불가사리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고려시대 전설을 소재로 한 영화이죠. 이런 것들은 아주 옛날에 인민들의 어떤 소박한 정신세계를 담은 영화이고, 그런 것들은 이제 중세 환상, 예전에나 있었던 것이고 지금과 같이 발전된 세계관을 갖고 있는 인민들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환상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북한에서 물론 환상이라는 개념이 있긴 하지만은 과학 환상, SF만이 북한에서 허용하고 있는 유일한 환상이고요. 중세시대에 있던 이렇게 뭐 학을 타고 가거나 여기 불가사리 한 장면인데요. 이런 괴물들이 등장하는 것은 당대 인민들이 비판적으로 사회를 평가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회적으로 시대를 풍자하게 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환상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에는 로봇이 등장하는 영화가 없습니다. 우리 뭐 트랜스포머라든가 이런 헐리우드 대중 영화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사이보그라든가 이런 영화들은 북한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북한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체는 오로지 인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요. 기계는 인간의 의지를 뒷받침하는 부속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중심의 역사관을 문화에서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로봇이 등장하는 문화는 없습니다. 네, 북한 대중문화에 대한 강의인데요. 일단 여기까지 마치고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